습니다. 처음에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 가라. 부정이지? 가라. 부정. 쉽게 말하면 지양이야. 껍데기는 부정이야, 부정. 사월도 알맹이는 동그라미 쳐줄게. 남고 껍데기는 가래. 그럼 사월의 알맹이는 뭐냐? 사월은 바로 사일구 혁명정신을 이야기해 주는 거야. 그럼 사일구 혁명정신이 뭘 이야기할 수 있냐, 우리가? 사일구 왜, 왜 일어난 거였어? 반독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지? 그럼 일 년에서 껍데기는 뭐가 되는 거야? 독재를 상징할 수 있다 봐줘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껍데기 가라. 동학령 곰날의 아우성. 자, 여기서 역시 아우성만 남고 나버려. 동학령, 동학이야, 동학. 그 동학의 아우성이 상징하는 건 뭘 이야기하느냐? 반봉건, 반외세야. 그럼 이연에서 껍데기는 뭐가 되는 거야? 봉건과 외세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껍데기는 가라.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 이곳에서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놓은, 거기까지 냈던 건 뭐야? 그만큼 순수하다는 이야기죠. 아사달 아서녀가 중립의 초례청 앞에 서서 부끄러움을 빛내며 맞절할지니. 자, 맞절이란 말의 의미는 뭐가 되느냐? 화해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껍데기는 가라. 한라에서 백두. 한라는 사우스 코리아를 이야기한다면 백두는 노스 코리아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지. 그쵸? 자, 향구는 흑가슴만 닫고 그 모든 시적 허용 이야기해 주시고요. 허요, 쇠붙이 세모 쳐봅니다. 쇠붙이는 무기, 전쟁을 이야기한다 봐주면 돼. 무기 또는 전쟁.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사이 얘기하고 싶었던 거 뭐가 되는 거야 지금? 뭐에 대해서? 전쟁 없는 삶에 대한, 평화에 대한, 그쵸? 열망이다 라고 볼 수 있으셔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